일단 뭐 해볼까? 그거가 없기는 한 것 같은데.
그러니까 보통 그런 문제들 생기면은 익스피리언스 드라이버 그 업데이트 하면서 그 되더라고.
음.
렉사이랑 스킨이 좀 비슷해.
그러게 색깔이 비슷하네 둘이.
나무 정령.
5분
존나 형제 같다. <laughs>
5분 공어 유충 갈 거야?
가야지.
가는 게 좋은데 굳이 저도 약간 좀 생각을 좀 바꿨어요 요즘.
야,
어제부터 대회 보면은 공허유충 많이 챙긴 팀 별로 못 이겼어요.
어.
용을 먹는 팀도 이기긴 하더라고.
근데 그게
그래서
그러니까 공허유충이 내가 봤을 때 그 사이드 미는 애가 있어야 돼.
스플릿
그거 아니면
아
트런들 같은 거 아니면은 뭐 크게 괜찮아.
별로 의미가 없어.
여기 아싸 안 줬다. 마순파 안 줬음.
제 마수판 아닌데?
공어유충,
어 아니네. 이거 근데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? 이거 오른이라서 제이스도 괜찮은데 오른이 제이스 상대로 괜찮거든요.
공어유충 동선 짤 거면 얘기해줘. 어.
나도 서포팅 가볼까 이번에?
아이 <laughs>
그거 5분 이후로 사면 괜찮대요.
5분 이후에?
근데 집공이잖아.
그니까 첫
아, 이거로 사게.
응? 아, 그 터지는 거?
어.
나쁘진 않은데 굳이 싶긴 하네요. 이즈리얼은 400원이면 연운값인데? 딴 애들은 400원짜리 살 게 없으니까 그냥 사긴 하는데. 한번 써보실래요? 나쁘진 않을 듯?
나 저거 괜찮을 것 같은데 저거 피해가 생각보다 쏠쏠할 것 같은데 쿨 타임이 짧아. 이지 Q랑
피해량은 꽤 괜찮아요.
이래 거의 우리가 먼저 찍을 거야. 나 이거 공속 쿨이야 지금. 앞으로 나갈 준비? 까비. 나 이거 맞았다.
저 힐 눌렀는디? 아, 까비.
아유, 까비 까비.
점화 전에 눌렀는데.
그걸 맞아버렸어. Bottom 서로 다 노플?
이게 저희가 지네요. 의외인데.
처음에 바로 잡았어. 이거 쟤네 지금 똑같네. 나이스.
top 달리는 중.
이거 서포템 있는 애가 뭐 비싼 거 먹어야 된다면서요?
형?
너 가, 너, 야, 너 미니 일로 꼬고 와.
뭐라고?
나이스.
두 마리.
제이스 노플.
어, 치켰다, 치켰다.
야, 이거 삼중 물량 뭐야?
그거 구린데.
아, 나 마순 그 뭐지? 그 이거 뭐냐?
아 근데 체감상 신발보단 좋은 것 같아.
왜 찍을 눈이 없어서 찍었어.
저는 괜찮게 생각해요 그거.
그냥 뭐, 나올 때마다 먹으면 돼?
뭐 그래도 상관없고 6렙 거만 아껴.
그거 두 번째 거는 두 번째 거는 전투 바로 그거 생겼을 때 먹는 게 좋아. 그거 60초 동안 주문력 20 올라오거든.
근데 오른 죽어요 이거. 두 번째 거 6렙 때 딱 먹고 때리면은 교전 때 차이 많이 나요.
짓발?
6렙 때 딱 죽일 수 있겠다 싶을 때 먹으면은 차이 꽤 많이.
제레스가 여기 있네.
뭐 제라스 잡으러 가.
세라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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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라스.
거기 마오도 있음? 마오 근데 풀, 뭐야, 피 좀 빼놨어.
됐어.
예.
아, 돌아가게 한 거야 그냥 돌아가게. 세라스.
야, 제이스 지금 안 보여. 이러면 유충 내주는 건가? 지금 5분인데? 이거 유충 주는 거지?
줘도 돼 그냥.
유충 별로 신경 쓰지 마세요. 게임 괜찮아.
예.
아, 우리 굳이 유충 안 먹어도 되는 조합이라.
처음엔 유충에 다들 환장했는데 생각해보면 그렇게까지는 아니어서.
와, 저게 플래시 쓰면서 이렇게. 야, 저게
근데 이게 왜 맞아요 여기? 엄청 멀었는데.
야 방금 거리가 말이 안 됐는데?
버그 같은데?
어.
아니 뭐 닿는 거리에서 써야 맞지. 씨.
아니 닿는 거리가 아닌데 저게 왜 맞는 거야 나 방금?
한참 멀리 있었는데 왜 맞아 이게.
아니 나 여기 있는데 여기서 비전 썼는데 이게 왜 여기서 맞아 갑자기?
이거는 약간 정상은 아니었던 듯요. 방금 거 봐도 이상했어.
존나 못하네. <laughs>
아니 이건 네가 나중에 한번 리플 한번 봐봐.
아 방금 거 진짜 정상이 아니야.
이게 졸라 이상해.
Top 빼야 돼요.
절대 안 맞을 거리인데 맞아버려 갖고.
일단 제 노플 마오카이.
저 top 달리는 중.
다가
여기 형.
아이고.
아유!
아이고. 아, 미안하다. 야, 실수했다.
아이고, 갈리오 궁 탔네.
아, 너무 오랜만에 했더니 궁을 완전 이상하게 써버렸네.
마오 위쪽?
응.
잡나?
못 잡음.
한 대만 더 안 들어오네. 아,
답이다. 마우스 기어 있을 것 같은데?
아, 이게 안 맞네.
제 2 빠짐. 저도 가고 있는 중.
계속 라인, 계속 라인 밀자, 그냥.
가고 있는 중.
밀어야겠다, 우리 이거.
풀풀풀.
저희 밀어 넣는 거 말고는 지금 이길 방법이 없긴.
갈리오 노플이야.
진 6렙.
갈리오 미드에 텔?
먹었고. 형, 얘 지금 점멸 없거든요? 아니다, 이거 top 봐줘야겠다. Top 가는 중. 가고 있어요.
응, top은 할만해.
제라스 없어요 bottom에.
아까부터 뜨고 하자.
이거랑 제라스 공조심.
제이스 붙는 중.
나도 가는 중이긴 한데.
일단 둘 다 맞긴 하겠다. 아이고, 까비. 어, 뭐야. 영물이 지금 못 갔네?
제라스가 와서.
나이스. 테라스가 오렙이라고 살겠다, 그래도.
진 궁 없고요.
응, 봤어.
미드가 컨디션이 더 좋으니까 라인 계속 밀면서 이거 계속 붙어줘야 될 듯.
응, 응.
제라스가 이거 훨씬 빨리 올렸네. 750개? 아, 옆에 없으면은 이게 모자라구나.
응? 아 진덧?
여기
솔킬.
그렇지, 나이스 세나.
막
아, 슈발.
조금 빼죠? 이거 오른 피도 안 좋아. 이거 하나는 주죠.
어, 나 피가 너무 없어.
예, 하나는 주죠 이거.
top 밀게.
응.
두 개 먹었으니까 뭐. 형 그거 뭐지, 마오가요.
아이고, 텔 탔네. 아,
너무
아, 저 새끼 계속 따라오네, 나무 새끼.
딸피인데.
라인을 너무 밀고 가고 싶어. 욕심 부렸어.
오케이. 중밀라면 그럴 수 있어.
브론즈 행동이지.
제라스 노플.
이거 바텀 오셈. 제라스 노플.
오케이.
공도 있으니까 뽑기만 하면 딸 듯?
이번에 라인 밀린다.
이게 진은 집에 가야 되고
에 지금 와드 안 받고 온다 이 새끼.
제라스는 방금 왔기 때문에 얘는 집에 못
나 궁 없는데 뒤텔 한번 탈까 bottom?
타도 되고.
타면 제라스는 공짜긴 해요.
가도 돼.
진도.
까비에.
둘 다 잡아야 돼.
아, 사거리 간다.
아,
이게 안 맞네.
와, 이거 죽겠다.
아, 약간 빨랐다 오는 게. 우리가 거리가 좀 있었어가지고.
뭐 어떻게 그 각밖에 없었는데.
잡았다. 잡았어.
맞네요.
아, 씨.
개굴.
어, 나이스.
잡았어, 잡았어.
이거 진이 왜 <laughs> 자살해.
이거 나 너무 많은 거 썼는데 너무 손해봤네.
위치 알려줬.
그러니까 초반에는 굳이 그렇게 뭐지? 텔 안 타줘도 돼요 형. 그거 top이 더 힘듦.
그러니까, 아니,
지금 어차피 탑에서 힘드니까 타신 것 같긴 한.
Top? 아니?
괜찮다고요?
응, 할만했지.
그럼 손해긴 한데 이거.
그러니까 라인 경험치가 초반에는 더 중요해.
탑이 괜찮았으면은 약간 그거긴 해요. 쪼끔 날린 거긴 한데.
아, 리수가 타도 된다 그래요.
와서 어차피 둘 다 땄으니까.
결국 땄으니까 그래도 다행이지 뭐.
둘 다 땄으면은
나 덕분에 너네 때문에 지금 2kill에다가 타워 3칸 뜯었다 그래도.
저희는 돈 많이 벌었어.
세나도 아이템 나왔고. 이거 bottom 아, 까비.
미드 한번 볼게요 형.
음, 그래.
미드 보는 중.
나이스.
아이고.
아이 씨발. 잡긴 하겠다.
진도 요우무라서 딜이 빡세겠네. 요번 타워 아마 치려고 할 것 같은데.
징.
껴줘.
가고 있는 중. 안돼, top 깨진다.
뭐야 이거 미친놈인가?
새끼가 돌았니?
아무리 내가 맞아도 그렇지 네가 오면 안 되지. 갈리오 노궁.
아이고.
헤헤 병신들.
에미리. 어, 잡.
아!
아이고.
까비.
안 죽을 수가 없어.
야, 마오 궁까지 날라왔다.
이야!
걸리면 너도 죽겠다 이거.
아, 저기 끝까지 나왔네. 이리 빠질 거네.
아 이건 좀.
그러니까 이제 좀 아깝게 죽었다 우리.
아니 이거 죽었는데 왜 떨어지는 거야? 그냥 지점에다 찍는 거라서 그런가? 근데 뭐 유충 2 개.
타이밍이 좀 아깝스.
아 한 틱만 빨랐으면 사는 건데 이거.
아니 우리 그냥 힐 쓰고 쭉 뺐어도 살았을 것 같긴 한데 저 새끼가 풀까지 써가지고.
저는 풀이 없었어.
아니 그러니까 갈리오가 풀 쓰고 저렇게까지 올 줄 몰랐어 나도.
예. 뭐 그건 그렇죠.
top 가는 중, top 가는 중.
거짓이라. 이거 아니 으? 한번 볼만한데 이거?
가는 중? 동 가는 중?
Mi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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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
까비.
나 스킬 다 빠졌어.
아 그냥 르블랑 그냥 집 갔다가 그러면 bottom 그냥 가는 게 될 듯?
드세요, 드세요. 이거 라인 일부러 밀어주는 거야 이거 지금.
얘네 용 치는 중?
어, 씨발.
야!
아,
뭐야?
박치기 실수.
실수.
아하이.
처음에 깔 때 잘 깔아야 돼. 그 처음에 까는 방향으로 그 새끼 대가리가 돌아가 있더라.
와 진 데미지 달라는데?
아 우리 근데 니도 딜 센데 지금?
저는 세긴 한 제 몸이 약해요.
지금 진피가 개피라 가지고.
난
나이스 맞았고.
아, 까비. Q가 안 맞.
뭐 쓴 거 같은데? 힐? 진힐?
아, 까비.
알리오 윗무빙.
저희 쪽 보는 듯?
음.
여기. 아이.
못 감?
아, 못 가, 못 가, 못 가. 안 돼, 안 돼. 여기 warding이 있나?
나무가 이어디 안 나오나? 안 나오네? 근데 얘네 이거 왜 이렇게 허술하게 막지? 막을 거면 잘 막든가.
아, 나 bottom 텔 하나 잘못 타가지고 완전 개말렸네. 뒤에 텔, 뒤 텔. 나도 붙었어.
전멸 때문에 걔 잡자.
아, 저걸 다 못 잡았어. 제라스랑 진 이거 못 잡냐? 아, 저거 Q만 맞춰 죽는데? 나이스.
나이,
나이스 이동아. 그렇지. Q만 맞춰도 죽는 편인데 잡아야지.
top 막으러 갈게.
아, 갈리오 열로. 이거 갈리오 한번 해보자, 해보자, 해보자.
아니야, 아니야. 아, 야, 우리 피 없, 피 없는데 다 죽을 것 같은데 잘못하면.
아니, 르블랑도 있는데 이걸 왜 못해?
아, 너 죽잖아. 그러니까 하나가 이게.
아니, 뭐, 나 죽어도 상관없어, 이거는.
결국에 이제 그템 못 사셨네.
이젠 안 될 것 같아. 주문 검사해야 될 것 같아 일단. 초반에 우리가 딴 것도 아니라서.
예. 초반에 400원을 공짜로 먹었으면 모르겠는데.
그리고 나 이거 나왔고 쓰리코 뭐가 할까?
근데 그거 사실 거면은 요걸 바꾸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
근데 이즈가 딴 게 들만한 게 없어.
기발, 정복자 이런 거.
<clears throat>
정복자 같은 건 괜찮아요.
이지한테 쇼진의 창 괜찮아 보이더라.
아, 쇼진가 이제 맞아. 쇼진가 빵커.
나 이거 한번 먹어도 됨?
네, 드세요. 나 지금 계속 붙어줘야 돼서.
아, 지금 먹기 왜 이렇게 힘드냐, 이거.
얘 뭐하냐?
와우, 이즈리얼.
어,
나이스.
여기 갈리오?
뒤에 제이스 Q 날라오면 나 죽어.
아, 플 쓰겠다 얘. 무빙이 플 쓰는 무빙.
됐다. 피 찼다. 만난다. 어?
빼야 돼요, 빼야 돼요, 빼야 돼요.
르블랑 혼자 가면
빼야 돼요.
한 방에 터졌. 그래도 이포.
갈리오 노플.
bottom 뭐로 할게냐? 제이스가 한 칸 세잖아.
여기 텔?
얘 뭐냐, bottom 한번 봐야겠다 이거.
뭐냐?
갈리오 지금 노플이야.
갈리오다.
아우.
요거 봐줘야 돼.
top 밀어도 되겠네.
나이스.
아래 제이스 나 못 올라가. 나 못 가, 못 가, 못 가.
안돼 안돼 이거.
똥꿈 나인.
야, top 밀고 있어.
나 제라스 제이스 공도 있어가지고.
그린 나오실 것 같아요.
아, 진.
그린 나오시면 죽을지도.
어, 르블랑이 mid 먹어야 될 때 나 bottom 먹을게, 내가.
용 20초?
어?
아, 왜 그래?
저기 뭐가 있었? 아.
용으로 갈게.
나 이거 이제 뒤로 못 갔다 와가지고 용 줘야 될 수도. 어, 민상이 까비.
하지만 미드에서 따면?
나 못다.
이즈가 궁이 없어서.
안 돼. 저리가.
민상이 그거 W라도 딜이 들어갔어야 되는데 들어갔을 때
아, 주죠 이거.
딜이 크게.
주죠. 줘 줘 줘 줘 줘 그냥 줘.
poking이다. 아, 이러면 top에 나올 거야.
제이스나 한번 따보자 이거.
제이스 용 치러 갔을 텐데. 안에 있구나.
아, 좆됐다.
이거
야, 그거 벌 준다며 왜?
<laughs>
아니 제이스 딸라 그랬는데 바로 그냥 물려버렸네.
그러게. 아, 이걸 못 따나. 손해네.
너무 밀어.
어, 대엔제 정도 드리면 right now. 아, 올라 빠르네 쓱새끼들. 제이스 때문에. 어, 나이스 민상이.
어.
Bottom 막아야 돼 이거.
갈리오 뒤에 붙어볼게.
계속 계속 계속.
Good.
나이스.
Bottom을 빨리 밀죠. 이거 지금 사이드가 계속.
응, top은 밀어놨어 지금.
우리가 라클이 좋은 캐릭터들이 아니어갖고 빨리 밀어야 돼 이거.
밀 수 있을 때 밀면 좋지. 바로 폭풍을 많이 가네.
라인 한 번 더. 아직 못 와요. 이거 진제라스 내려오거든요 이제.
아니야, 제라스 위에야.
오케이 됐다.
나이스.
Good. 개 많이 밀었는데?
이거 얘네가
얘네 바로 간다. 얘네 바로 간다. 바로 간다. 바로 간다. 바로 간다.
응?
진 밑이었는데?
마오카이가 여기였어요.
진이랑 마오카이 밑이었어.
마오카이가 여기였어.
아, 갑자기 순간 다 사라져가지고. 제라스가 저 시야 먹어놓고.
이제 바론시아 잡으면 되겠다.
아, 까비.
아.
나 디테일 샀어?
근데 이거 많이 때려놨는데 나도.
네. 렉사이 살아있어서 많이 때렸어.
이걸 존나 다 띄웠는데.
내가 딜을 졸라 많이 했어 이번에. 완전 싹프리딜로.
Mid mid mid. 두 명. 깰 수 있겠다 이거. 깨 깨.
강 깨지.
어.
이즈리얼인데 강 깨지. 억제기도 깨야지.
가자.
아,
블루. 얘네 블루. 내려나?
대포는 먹고 나오고 싶었는데 안 되겠다. 시야 먹을래.
정비 한번 할게.
아니야, 예, 하면 안 돼.
아, 하면 안 돼.
정비하자, 정비하자.
이거 먹다가 바로 날라가.
저 와드 없어서 못 넣어놔요.
나 와드 사왔어. 괜춘.
뭐야, 나 이거 뭐에 끊겼어?
아, 집 가면 안 되겠는데. 갈려 갈려. 텔 타고 왔어.
오른이 뭐지? 막아주면 되는데?
어차피 대포 있어서 갔다 와도 되는데?
와, 이거 근데 거드라 렉사이 좋다. 시야가 좀 문제인 게 조금 그런데.
나 템 뭐 가지? 워모그 가네.
아, 졸라 튼튼하게 가야지.
요새 푸하도 푸한 근데 지금 공속 캐릭이 없네. 푸하가 템이 싸서 좋대요.
뭐가?
얼심.
아, 얼심?
르블랑 텔 없죠? 지금 텔 없으면 안 되는데?
지금 2분.
지금 이거 위쪽으로 올라와 줘야 돼. 르블랑 그냥 와야 되는데 이거.
천천히 해. 어차피 욕 나와.
이게?
야, 이 새끼. 선 넘었다 저거. 선 넘었다. 선 넘었다. 뒤지시고. 바로 안 쳐? 이걸?
이거 근데 진이랑 제라스라서
아, 그래. 잡을 준비, 잡을 준비. 먼저 잡을 준비.
잡을 준비해야 돼 이거.
어, 맞았다. 맞았어요 이거.
제라스 컷. 아야, 제이스 컷 바로 가자. 제이스 없으면 다 가도 돼.
아, 졸라.
피 채워줘, 피 채워줘. 야, 이동원 어디 가? 빨리.
가는 중, 가는 중.
지랄 려마지 빨리 와.
나 지금 공 맞으면 개질 것 같은데.
내가 깎았어, 애들.
형 이거 싸움 봐야 돼?
신궁 내가 할게.
아야, 왜 그냥 뛰라고 바로. 아, 좀 왜 이걸 왜 치는?
바로 치자고?
바로 쳐야지 이거.
아니 이거 지금 poking 두 명이잖아 이거.
아니, 저거 해서 뭐하게. 그냥 쳐.
가까이 못 오긴
이거 갈리오도 들어온대 이거.
아, 이거 그냥 빨리 쳤어야 되는데. poking 할게 되냐고는 어느 정도 피할 수가 있잖아.
얘네도
그리고 오른 있잖아 이게. 대피 애들. 제라스 죽여놨어. 쟤 빠지면서 빠지면서. 뭐야? 그리고 들어가 이동원?
따라가요, 따라가요.
제이스 먼저, 제이스 먼저. 다 잡았어. 오케이.
응, 끝내자.
텔, 텔, 텔.
응.
끝나겠는데? 텔 타면?
집 갔다 텔로 갈게.
르블랑 텔이 없네. 몇 초 남았구나.
나 없어. 20초야.
끝났네.
서렌.
끝났어.
마오카이가 여기 혼자서 잘린 게 너무 컸네.
어예.
아니, 오른 있는데 오른이 맞으라고 하고 우리 쳐야지.
얘네가 좀 더 적극적으로 poking했으면 위험했는데 안 오더라고요.
아니 갈리오가 뒤로 돌고 있었잖아 그거. 우리
그러니까 그거 무시하면 되잖아.
뭐 여러모로 어떻게든 해결이 다 돼서 괜찮았을 듯.
아이.
야, 나 잠깐.
이겼으면 됐어.
나 5분만.
그러니까 이게
음.
우리 너 저거 할 때
감정 봐.
뭐 방향이 통일돼 있긴 해.
연습을 해야지 저거. 그러니까 저게 방금은 위험한 게 제라스 궁 하나였는데 르블랑만 위험했지 나머지가 다.